지난해 8월 초순경부터 임의단체에서 우리 월남 참전 전우들의 권익을 밝히기 위해서 활동을 하다가 우리 나름대로의 임의단체가 정부 각 기관이나 그렇지 않으면은 국회를 그렇게 찾아다녀 봤지만 임의단체는 우리를 인정을 해주지 않으므로 우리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지난해 8월 11일
여기 됐어, 됐어. 이거 뭐 정신이다.
네?
뒤에.
미국 정부에서 우리 정부에 브라운 각서를 작성했던 그 자체가 가짜로 밝혀져서 브라운 각서 진본을 미 대사관 측에 요청을 하기 위해서 지난해 8월 11일 서울 후암동 우체국에서 미 대사관에 브라운 각서 정본 공개를 요청하는 등기 발송을 지난해 8월 11일 발송을 했었고 12일 날 미 대사관에서 등기를 받았다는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지금까지 미 대사관에서 브라운 각서 진본을 공개하고 이면 계약 됐던 그 부분에 대해서 해명을 요청하는 집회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그 내용을 미 대사관 측에 브라운 각서 진본 공개 요청을 문서를 발송했는데도 불구하고 몇 개월이 지나도 연락이 없어서 미 대사관 측 민원실을 방문을 했더니 민원실에서 우리에게 요청했던 이야기는 임의단체나 개인은 답변을 해줄 수 없으므로 정부 관련 부처에 가서 미 대사관 측으로 우리가 요청하고 있는 문서를 정부를 대표하는 기관에서 미 대사관에 요청을 하면은 미 대사관에서 정부 측에 정부 측에 요청하는 기관으로 보내면 거기에 가서 우리가 필요로 하는 답변을 받아가십시오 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 우리 외교부를 방문을 했었고, 우리 외교부에 방문을 했던 그 서류도 미 대사관에 발송을 했던 문서와 똑같은 문서를 외교부에 저희들이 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외교부에서 지난 3월 24일 답변을 저희한테 보내준다는 그 답변을 받고 보면은 궁금한 사항이 많으니 우리를 직접 만나서 수령을 당시에 다시 우리가 문의를 했던 답변을 주고받는 확실한 대화를 좀 해보자, 이런 요청을 해가지고 3월 24일 3시에 미팅 약속이 돼 있어서 우리 전우들 5명하고 또 외교부 행정관 남녀 두 분들이 관련 근거 서류를 가지고 와가지고 저희들하고 미팅을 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 대사관 측에서 하는 이야기는 우리가 브라운 각서가 진본이 아니라는 브라운 각서를 제출을 했는데 미 대사관 측에서 자기네들한테 보내줬던 우리가 요청했던 자료가 브라운 각서가 전본이 맞다라고 계속 주장을 하고 있어서 저희들은 지금까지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아니다라고 그러냐 하면은 고인 되신 박정희 대통령께서 이동훈 외무부 장관을 시켜서 미국에 이면 브라운 각서를 요청을 했었을 당시에 미국 정부가 우리 월남 참전했던 참전 전우들의 목숨 수당을 미군들과 동일하게 13,000달러를 줬다라는 게 우리 국내에 발설이 되면은 우리 국내에 혼란을 야기되는 혼란을 막을 수 없다. 그러니 미국 정부가 이면 계약을 해주면 쓰겠다라는 요청을 미국 정부가 받아들였습니다. 그런 내용의 이면 계약을 해달라는 그 서류를 첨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브라운 각서, 진본이 아닌 브라운 각서가 정본이 맞다라고 이렇게 외교부 측에서 주장을 하므로 지금 저희들은 다른 자료를 더 준비를 해서 우리 한국 외교부에 자료를 다시 전달을 해서 미팅 날짜를 받기로 했는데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께서 미국 방문으로 해서 일정이 바쁘다라고 지금 현재 늦어진 상태입니다. 아무튼 조만간에 저희들이 자료를 다시 외교부 측에 전달을 시키고 브라운 각서 진본인지 아닌지를 사실을 밝히겠습니다. 이상 미 대사관 앞에서 지금까지 시위를 했던 간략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간단한 이때까지 1인 시위를 한 요약 말씀이 계셨습니다.